당연히 절대 아니지. 그런 게 어딨어. 투력 차이는 어 별거 아니야. 실력으로 압도하는 거야.
아니, 오빠가 삼천이 높다고.
그러니까.
<laughs>
그러니까 저 친구가 이제 못하는 거는 지 실력인 거야.
<laughs>
<laughs>
그 도적한테 한
<laughs>
이면 큰일 난다.
번도 진 적이 없는 이유가 더 강한 도적은 제가 강퇴해드렸거든요.
<laughs> 저보다 강한 도적은 없습니다.
<laughs> 실화냐고. 진짜 웃기네.
아, 가슴
아니 지난번에 도적에 들어왔더니 아 한 한 레이드 파트에 도적 둘은 필요 없대. 그래서 내가 강퇴해줬어.
<laughs>
뭐 어떡해.
나보다 강한 녀석은 필요 없어. 무조건 내가 더 강해. <laughs>
나 왜 안 눌리는 거야?
웃기네.
아 이제 됐다. 고동 렉 먹었었나봐.
아, 이상한 거.
어?
고동 안 먹는 렉 걸렸었나봐. 아니 그냥 클릭이 늦게 먹는 건가?
아 근데 음료 있으니까 평타 빨라서 좋다.
음.
이거 좋아요. 이속도 개빨라. 불 잘못 깜빡 잘못 이걸로 깜빡해서 잘 뺄 수 있어. 안 빼는 안 빼는 거 안 빼는
맞아 맞아.
<laughs>
아 제가 그냥 실수인 척 하면서 그 뒤에다가 다 뿌려드리겠습니다.
아, 노, 노. 랑랑씨는 빼고 멜맘이야랑
<laughs>
우리 파티는 빼야지.
그렇게 행동했던 도적은 어?
안 빼면은 친구 아니지, 분명히.
<laughs> 우리 전사를 위해서 이 파티의 모든 욕정도 먹어줄 수 있지.
파티 욕하면 안
안 돼! <laughs>
아, 와, 나 저녁 진짜 왜 안 끊기냐. 얼마나 좋아해. 하나도 안 떨어져. 하지마. 잠깐 빼.
아 우리 또 수도사가 없어?
어?
아.
음유가 힐 해줘서 나쁘지 않아.
저기요. <laughs>
음유가 해주겠지.
동요를 믿지 마.
어, 나람 씨 왜?
<laughs>
아, 저 비약 먹느라고.
아, 저 스위치
지금, 지금 먹어둬야지 이따 공풀이 도, 돌아가지고. 공, 공풀 때 치명타가 안 돌아가지고.
타이밍을 안 잡고.
저 밥 먹을 때 먹으니까 조금 안 저거더라고. 모자라더라고 시간이.
싸는 힐 없나?
뭐야? 악사? 악사 시너지 효과 있어.
악사 힐.
악사는 이제 기분이 좋은 것 같은 효과를 줘.
아, 이게 악사들이 되게 억울하다 하던데. 자기들 힐 없을 때 그 캐릭터가 힐러 같아서 다들 힐 안 주고 뭐 하냐고 혼난다고.
<laughs> <laughs>
악사 힐 없습니다. 딜러예요.
아, 의외예요.
원, 르셈이 악사를 잠깐 했었거든요. 르셈 피셔를 원거리 대검이라고 하더라고요.
<laughs> <laughs>
원거리 대검.
팔꿈치.
어디가 팔꿈치야 미치겠네 저 친구.
<laughs>
어이, 악사님 밥도 주셨어.
안 돼! 밥 못 먹었어!
저런.
아무튼 나도 감사하니까 알바 아니.
못 먹었으니까 안 감사해.
<laughs> 내가 먹었으니까.
안 감사해. 빨리 감사하게 해줘. 나의 감사함을 받아.
밥 알아서 챙겨 먹으라고.
아,
뭐야. 아,
혼자
왠지 저
님 때문에 공증 못 받잖어.
무약을 먹어야겠다.
내가 보기에는 저 디케이 팔꿈치가 불 안 뺄 것 같아.
<laughs>
이름
<laughs>
그런 믿음.
안 뺄 것 같아. 안 뺄 것 같아.
아, 이거 맞겠는데?
어, 검술도 있었구나.
어, 나 이거 왜 맞음? <laughs>
그 디케이 팔꿈치가 검술이 있어요.
아.
네, 그래서 제가 안 뺄 것 같다 하는 거죠. 아니, 내가 안 빼는데?
<laughs>
<laughs> 아,
아. <laughs>
아, 아, 이거지, 이거지.
딜러 욕심 너무 내시는데.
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얘들아.
깨양.
좋아, 궁!
우후! 우유 짱, 우리 우유 짱.
어?
<laughs>
최고.
아람씨 아까 못 바꾼다는 거 하나 바꾸신 거.
거센 소나기 바꿨다는 거 맞아.
그 거센 소나기.
아,
거센 소나기 개 좋은데요? <laughs>
아, 좋아요?
네.
나도 바꿔야 돼. 나도 전사 소나기 해야 돼.
빡! 밟혔다.
어, 불, 불,
불났다.
떨어진다.
근데 초자연 빠져 가지고 약간 쿨 실감이 좀 나네요.
전사의 불, 불. 야, 디케이 탈 때 진짜 불 잘 끄거든.
<laughs>
네, 내가 못 끄는 것 같아.
네.
그, 아, 안 빼면 우리 파티 아니라고 하지 않았어? 잘 가.
나 전사 아무도 나랑 놀아주지 않을 거야. 어떡해.
맞아.
길마 없이 길드를 운영할 수 있는 건가?
그치?
나 왜 맞음?
길막? 길막은 아무것도 아니지. 갈아치우면 되는 거.
우리도 탄핵인가?
저, 그, 허수아비 있잖아, 허수아비.
맞아야겠다.
공 쓸게요.
어? 못 써줘?
어 너무 좋아.
아, 음료 개 좋아. 아, 최고야.
아 사랑해 음료.
아, 나도 공유를 해서 파티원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었는데 도움이 안 되는 게 건전사라. 이, 이리저리 아, 때 됐다. 대단하다.
아쉬운 거지.
제발 전사야, 제발, 제발. 불 좀 버려.
또 안 버렸어?
아니야, 근데 이제 다 지금 아,
아이씨 이걸 갔는데. <laughs>
아이고야!
응?
오. 나이스.
응? 잘못했네.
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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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야.
공 쓸게요.
응.
에, 에, 못 받았나 봐. <laughs>
하지만 다행, 당신에겐 소약이라도 있어. <laughs> 뛰어. 어쩔 수 없지 뭐.
아이, 좋아.
아, 근데 그것 때문에 그런지 저희 제가 브레이크 좀 걸었었는데 브레이크가 덜 걸리더라고요. 룬 바꿔서가 아니고 그, 아, 그 악세 바꿔서 그래. 원래 그 튕기는 거 있잖아. 그거 빼면서 지금 안 걸리기 시작하는 거야.
어, 어, 걸린다. 응?
같이 맞아야 돼.
다들 안 맞는데?
네가 그쪽에 있을 뿐이야.
<laughs> 아니, 나 그거 찍히면 무조건 맞아야 되는 줄.
그거 돌아가지고 우리 쪽으로 오면은 저게 돌아왔어. 와.
뺐다. 예.
과연? 우리의 독거는 독거를 이겼을 것인가? 으악! 이겼다!
야. <laughs>
동지호흡엔 절대 지지 않는다.
<laughs>
<laughs>
야, 고생 쏘는 게 좋다.
절대 안 빼. 불. 와, 진짜 전사 미친놈.
맞아, 전사 미친놈.
나중 가니까는 뒤에로 이제 기습을 쓰면은 불을 계속 밟게 되던데.
고생하고. 야, 그, 네 번 중에서 두 번은 못 빼고 두 번은 뺐어.
우리 다른 도적이 타들어가는 걸 봤어 나는. <laughs>
아, 뭐, 어쩌라고.
할 수 있다.
아, 얘도 내곡함 나왔어.
아, 석궁 사서 하시나요?
아, 환장하겠네.